오늘은 사랑에 대해 얘기하려고 합니다. 젊을 때 가장 예쁠 때 인연을 만날 수 있으면 좋겠지만 눈 깜짝할 새 삼십 대가 되었고 주변에서 결혼하기 시작했어요. 일, 휴식, 충전. 이제 삼십 대가 되었는데 그동안 연애 안 하고 뭐 했냐고 물어본다면 나의 이십 대는 아주 오래오래 한 사람을 만났었고 그 팔 년의 시간 동안 나도 모르게 정말 가족 같은 사이가 돼가고 있었어요. 남들과 그렇듯 처음은 정말 행복했었고 서로의 친구들까지 그리고 서로의 가족들까지 전부 알게 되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서로가 편해지면서 서서히 권태기가 찾아오는 걸 알지 못했죠. 제가 강원도에 살게 되면서 몸도 마음도 멀어지게 되었어요. 그렇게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나의 이십 대 연애는 이별로 끝이 났어요. 처음에는 실감이 안 나서 덤덤했는데 마지막은 남들과 같이 원망하고 미워하면서 끝이 났죠. 지금 돌이켜보면 이별을 입 밖으로 꺼내기 전부터 헤어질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아니 평소에는 연락도 안 하던 동생이랑 간만에 수다 떠는데 생각보다 얘기가 잘 통해서 놀랐다니까요. 운동신경 일도 없지만 테니스복이 예뻐서 시작했는데 해도 해도 안 늘어서 포기했어요. 강원도를 벗어나 도심에서 일탈도 하며 홀로서기를 하는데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 거겠죠? 여기는 찜질방이에요. 그놈의 자격증 딴다고 학원 다니느라 주말마다 여기에서 잤다니까요. 학원 중간에 쉬는 시간에 편의점에서 식사하고 어릴 때부터 콤플렉스였던 볼살을 없애기 위해 마사지를 하고 있어요. 저번 영상 다낭을 갔다 왔는데 그 이후로 네일도 했답니다. 이제부터 먹방이에요.
왜 커피?
해산물, 닭, 한식, 디저트까지 모두 섭렵했어요. 요즘은 붕어빵이 제 최애 간식이랍니다. 평소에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은 없었는데 이 년 전 계기가 있었다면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을 때 어머니가 많이 힘들어했었어요. 그때 저는 일이 바빠서 많이 신경을 못 썼는데 그 옆을 지켜주고 위로해주는 아빠의 모습이 인상 깊더라고요. 나도 시간이 지나고 힘들고 외로울 때 내 옆에 함께할 사람이 있을까? 문득 그런 사람이 있으면 어떨까? 같이 늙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 강원도의 온천은 사람들과 놀러 다니는 것이 너무 좋고 회복하고 있어요. 나는 솔로 왜 이렇게 재밌어요? 저 꽃을 받았는데 마음이 콩닥콩닥 뛰더라고요. 점점 마음속이 따뜻해지고 설레는 거예요.
어, 야, 너무 무서워.
처음에는 타지에 혼자 있어서 외로워서 그런가? 별의별 생각을 했었지만 그 사람이 자꾸 신경 쓰이는 거 있죠? 그렇게 새로운 사랑이 시작되었다는 얘기랍니다.